이십 번 푼 사람 없어요? 요건 말해요. 그러니까 모든 수학 문제가 그래요. 뭐죠? 해봐야 되는데 우리는 안 하고. 해봐, 해봤어요? 해봤어요? 쳐다보고 말았죠. 뭘 해봤는데요? 뭘 해봤어요? 넌 뭘 해봤어요?
치환 A 플러스 B랑 B 플러스 C.
응? 이거를.
네, 그 각각 그 위에 똑같은 식이 있어요.
에이, 전개하는 거예요, 이거. 전개해도 돼?
근데 안 나오던데.
아, 전개해봐, 씨. 이에이비,
삼 씨
삼의 C, 에이씨, 사비 제곱.
답이 가능.
아, 여기서, 이씨, 요거를 이비로 묶어. 이비로 묶고, 뭐가 돼? A 더하기, 요거, 요거. 자, 옆자까지, 요거. 여기 뭐야? 여기, 요거, 요거, 요거 아니야? 나눠. 뭐야, 여기? 에이씨분의 육 아니야? 이거 곱해서 몇이야? 이거의 최소 구하라는 소리야. 이거 끝난 거 아닙니까? 이, 루트. 곱하면 싹 사라지고, 삼십육? 이게 십이야? 아, 육이, 육이, 십이야, 십이? 그리고, 야, 산소기간은 어떨 때? 이게 같을 때니까 곱하고 삼을 나눠봐. 사죠? 네, 제곱이고. 에이씨는 몇이고? 그 이게 답이야, 이거. 뭐, 어떤, 누구의 승리예요? 전개 해본 자의 승리. 아, 우리는 눈이 썩었다. 눈을 좀 닦자.